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피치 지도사 강의의 임진희 강사입니다. 자, 오늘 13강 저와 함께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13강 public 스피치 코칭에서는 CEO 스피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CEO라고 하면 이미지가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대표해서 그 기업 또 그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위치에 있는 바로 직업인데요. 그럴 때 과연 왜 CEO에게 스피치가 중요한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후에는 과연 CEO 스피치에서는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스피치를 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CEO의 스피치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흔히 우리가 뉴스나 또 영화에서 봤을 때 정말 많은 마이크, 또 정말 많은 사람의 앞에서 한 기업의 이미지를 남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치는 인간에 있어 가장 중요한 능력이고요. 또 자기 표현입니다. 요즘에 CEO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아, 그에 맞는 이미지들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 경영에서는 관리 또 경영에서 스피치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자, 그럼 스피치의 중요성 제가 좀 세 가지로 나눠 봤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아, 정말 이 CEO 말 정말 잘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누군가의 귀감이 되고요. 또 이 귀감은 바로 그 기업에 대한 또 그 브랜드에 대한 홍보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스티브 잡스가 남긴 정말 많은 명언들이 있죠. 그게 우리 대중들에게 바로 귀감이 되고 또 그 귀감이 그 브랜드를 홍보하는 정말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홍보가 되면 자연스럽게 그 브랜드에 대한, 그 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CEO 스피치는 단순히 그 사람만의 이미지가 아니라 그 기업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알려드리면서, 아, 그래서 CEO가 스피치를 정말 잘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스피치가 참 중요하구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적인 CEO 스피치를 위해서 이렇게 세 단계를 좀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바로 첫 번째로는 브레인스토밍입니다. 자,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바로 이 과정이 브레인스토밍입니다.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을 준비하실 동안에는 과연 내가 무엇을 이야기할지 키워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주시면 여기 키워드에 맞는 사례들 또 이야기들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내가 효과적인 우리 CEO 스피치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내가 무엇을 말할지 정하신 후에는 바로 표현과 전달력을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령 매출을 올립시다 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자, 우리 앞으로 더 훨씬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함께 나아가 봅시다 라고 표현하시고 또 전달을 하신다면 내 앞에 있는 청중들에게 더욱더 진심 어리고 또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에 대해서 우리 자세하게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바로 브레인스토밍입니다. 자, 이 브레인스토밍 단계에서는 과연 내가 어떤 내용을 말할까 생각하는 단계이고요. 또 아까 제가 작성해드렸다시피 키워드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이 끝나셨을 경우에는 단계에서는 내가 무슨 말을 할지 키워드만 보고 강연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또는 인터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브레인스토밍을 하실 때 반드시 하셔야 될 작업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누구에게, 과연 내가 누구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하는지, 특히 CEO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임직원들 대상으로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또 간부들 대상으로 또는 인터뷰를 하실 경우 또는 건배사를 하실 경우 또 우리 시상식을 하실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누구에게 할지 전달을 생각해 보시고 그 후에는 과연 누구에게 무슨 내용을 할지 이것도 역시 인터뷰에 따라서 또는 시상식에 따라서 또 직원들에게 무슨 내용을 전달할지에 따라서 내용이 바뀔 수 있겠고요. 또 어떻게 전달할지에 대해서도 생각하시는 과정이 바로 우리 일종의 브레인스토밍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과정을 마치시면 이제 내가 표현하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정말 우리 말로 정말 아다르고 <laughs> 어다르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에 대한 메시지도 우리 다르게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표현을 하실 때는 네 가지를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정확성입니다. 내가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는지, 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또 누군가가 들었을 때도 아, 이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바로 다음은 명료성입니다. 자, 우리 CEO분들이 정말 길고 핵심 포인트가 없이 단순히 길고 <laughs> 정말 오랫동안 말씀을 하신다면 당연히 우리 듣는 사람도 또 우리 말하는 사람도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점인 Keep it simple and short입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항상 간단하고 또 명료하게 해주시는 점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내가 이 말하는 내용에 대해서 적절성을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말하는 장소, 또 내가 말하는 대상에 따라서 이 표현법이 적절한지에 따라서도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꼭 다음 바로 선명성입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과연 선명한지 또 그냥 다양한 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은지에 대해서 파악을 해주시고요. 이럴 땐 항상 만약에 내가 난 정말 이 표현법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면 항상 선명성에 대해서는 3 키워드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 키워드만 생각을 해주시고 아, 이 세 가지에 대해서만 표현을 해야겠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3단계 전달입니다. 아무리 좋은 브레인스토밍, 정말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전달을 하지 못한다면 청중들이 받아들이지 못하겠죠. 자, 그래서 내가 생각한 내용을 항상 정확하고 적절한 표현을 통해서 청중에게 전달해 주셔야겠습니다. 가령 우리 똑같은 내용일지라고 하더라도 이거 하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거 해주시겠습니까? 이런 점을 해주신다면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전달을 해주신다면 우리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훨씬 더 진심 어리게 들을 수도 있고요. 또 효과적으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하고 적절한 표현으로 말씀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하는 CEO 스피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전달 스피치입니다. 내가 과연 이 청중들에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적절하게 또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은 바로 공감 스피치입니다. 자, 많은 CEO분들이 또 많은 청중들 앞에서 또 그 대상이 정말 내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분들이 될 수도 있고 항상 나와 마주치는 우리 직원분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청중에 따라서 내가 공감되는 내용을 구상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호감을 주는 스피치입니다.
자, 제가 앞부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CEO 스피치는 이제는 내용 전달할 뿐만 아니라 우리 기업의 이미지 또 브랜드를 만드는 효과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과연 내가 말을 할 때 호감을 주고 또 청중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까지 확인해 주시면 훨씬 더 성공하는 CEO 스피치로 우리 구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바 스피치의 주 목적은 전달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전달을 할 때 과연 내가 인터뷰를 가서 무엇을 전달하고 싶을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이제 CEO 분들이라면 정말 작은 신문이건 또는 큰 방송에서 인터뷰를 하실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럴 때 과연 나의 핵심 메시지, 내가 무엇을 전달하고 싶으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핵심 메시지에 따라서 과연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지 우리 앞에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브레인스토밍, 표현, 전달 방법에 대해서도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공감 스피치입니다. 자, 공감 스피치에 대해서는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거, 스피치의 대상 정보 파악입니다. 과연 내 앞에 있는 청중이 누구인지, 그래서 청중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내가 CEO 스피치를 이제 하시는데 내 앞에 있는 분들이 신입사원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신입사원인데 정말 승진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인데 조금은 공감이 안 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입사원분들에게는 선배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 또 가령 임원분들과 같이 조찬을 하시거나 또 식사를 하는 경우에서는 밀레니엄 세대들이 정말 우리 신입사원들과 함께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스피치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정말 많은 우리 CEO 분들이 강연에 나가시는 경우도 많으시고 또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럴 때 내가 과연 어떠한 메시지로 공감을 일으킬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시고 그때 반드시 나에 대한 나의 청중에 대한 이해도가 먼저 오셔야 된다는 거. 그럴 때는 나이에 따라서 나눌 수도 있겠고요. 예를 들면 20, 30대 또는 5, 60대에 이렇게 나이를 나누실 수도 있겠고 또 직업군에 따라서 나누실 수도 있겠습니다. 직업군이 아예 없는 우리 취업 준비생분들에게 CEO분들이 강연을 하실 때는 우리 효과적인 일처리 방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면접에서 성공을 할 수 있는지 면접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청중분들에게 효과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후에는 관심도입니다. 과연 내 앞에 있는 청중이 어떤 걸 과연 지금 가장 듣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생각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공감하는 스피치를 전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바로 호감을 주는 스피치입니다. 자, 호감을 주는 스피치를 딱 떠오르셨을 때 여러분들은 혹시 생각나는 CEO분이 계신가요? 또는 그 CEO분은 어떤 스피치 특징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우리 호감을 가지는 이제 주는 CEO분이 계시다면 꼭 그분의 스피치를 확인하시면 좋은 코칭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스피치에서 CEO분들뿐만 아니라 나의 모습을 확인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강의를 하실 때, 수업을 하실 때 과연 나는 우리 청중분들에게 또 내가 코칭을 하는 분들에게 호감을 주는 스피치를 하고 계신지 꼭 촬영과 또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항상 내가 과연 호감을 주는 또 듣고 싶게 만드는 스피치를 하고 있는지 또 강의를 하고 있는지 매번 고민하고 또 그에 맞게 좀 변화하려고 하는데요. 자, 역시 성공하는 CEO 스피치 중에서도 호감을 주는 스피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우리 사실만 전달하는 스피치가 아니라 CEO 스피치에서는 나의 이미지를 만들고 또 나의 기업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과연 이 CEO분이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고 또 듣고 싶게 만드는 호감을 주는 스피치를 하고 계신지 꼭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호감을 주는 스피치에서 제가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편안한 화법입니다. 참 편안한 화법이라고 말을 했을 때, 그쵸? 바로 듣는 사람 입장에서 불편한 화법이 아니라 참 듣기 좋고 부담스럽지 않은 화법을 편안한 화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편안한 화법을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될 점은 내가 직설적으로 말하고 있진 않은지, 그 상대방이 불편하게 느낄 요소들을 말하고 있진 않은지 확인해 보시는 점이 가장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화법을 하면서 정말 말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내가 아무리 부드러운 화법, 편안한 화법을 할지라도 표정이 정말 무섭거나 <laughs> 아니면 경직되어져 있거나 웃지 않고 계신다면 나의 편안한 화법이 제대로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편안한 화법을 하시면서 나의 표정까지 꼭 같이 만드셔서 호감을 주는 CEO가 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적절한 유머입니다. 우리가 전달하려는 내용, 특히 인터뷰에서 정말 좋은 내용이지만 우리 앞에 있는 기자분, 또 우리 앞에 있는 많은 직원분들, 또 우리 앞에 있는 많은 정말 학생분들이 될 수도 있겠고요. 청중분들에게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과연 그 스피치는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트렌드로 삼을 수 있는 뭐 요즘 영화가 될 수도 있겠고 또 노래가 될 수도 있겠고요. 국제적인 트렌드 또는 뭐 이슈가 되는 것들을 하나 선택하셔서 그에 맞는 뭐 스토리텔링 또는 알맞은 유머들을 넣어주신다면 훨씬 더 우리 청중분들이 공감할 수 있고 또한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죠. 아, 정말 우리가 좀 무섭게 느껴졌던 이 CEO분들도 나와 같이 생각하고 나와 같은 코드를 가진 사람이구나 해서 조금 더 가까워져서 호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는요, 유머가 떠오르기 어렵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즘 유행하는 프로그램, TV 프로그램을 활용하셔서 그에 맞게 이야기를 하시거나 또는 질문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자, 여러분들은 요즘 정말 많이 보는 땡땡땡 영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여러분들은 요즘 글로벌하게 유행하는 땡땡땡 아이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질문을 던져주시면서 같이 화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공통점을 또 발견해 나가면서 호감을 주는 CEO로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다음은 바로 생각 유도입니다. 제가 P라고 적어놨는데요. 바로 pause입니다. 정말 가령 CEO뿐만 아니라 저희들 경험으로 이제 말을 하면 여러분들은 강의하실 때 일방적으로 나의 이야기만 쏟아붓진 않았는지, 그리고 우리 바로 내 앞에 있는 청중분들에게 내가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흡수할 수 있게, 생각할 수 있게, 또 이해할 수 있게 시간은 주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제가 강의한 내용들을 또 강의한 장면들을 촬영해서 보곤 하는데요. 저도 정말 이러지 말았어야지 하는 순간들이 정말 제가 너무 집중해서 말을 하거나 아니면 강조하고 싶은 분이 있을 때마다 쉴 새 없이 정말 말을 하다 보면 오히려 중요한 부분을 놓칠 때가 있고 또 내가 과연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이 앞에 계신 청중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나? 제가 빠르게 캐치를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셔야 되는 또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를 만드셔야 되는 우리 CEO 스피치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점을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내 앞에 있는 직원분들, 또 뭐 기자분들, 정말 우리 영상을 보고 있을 많은 분들에게 과연 나의 메시지를 흡수할 수 있게 내가 천천히 효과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지 또 생각할 시간을 주면서 말을 하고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또한 내가 말하면서 속도가 너무 빠르진 않은지 또 너무 느리게 말하진 않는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정말 이런 점이 너무 어려워요. 생각을 유도하게 하고 잠깐 잠깐 쉬는 점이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CEO분들에게는요, 질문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쭉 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호흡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혹시 그럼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저와 함께 이야기를 해주실 분이 있으신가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 또 내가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또 그에 대해서 말을 하다 보면 우리 공감이 생기고 또 훨씬 더 효과적이고 설득력 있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죠. 특히 여러분들이 인터뷰에서 호감을 주는 스피치를 잘 전달할 수 있는데요. 우리 CEO 스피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CEO분이 과연 인터뷰에서 긴장하지 않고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계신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후에는 지루하지 않게 내용을 적절하게 구성하셨는지 또 지루하지 않게 우리가 요즘 트렌드에 맞는 유머를 구사하고 있는지 또 트렌드에 맞는 주제가 있는지 화제거리가 넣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이 CEO분이 너무 빠르거나 또 너무 쉴 새 없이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바만 쏟아붓고 있진 않는지 우리 앞에 계신 청중분과 소통을 하면서 쌍방향 소통이 이루어지는지까지 꼭 CEO 스피치를 코칭하시는 분이라면 체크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피드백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강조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 인생을 경험하기 위해 태어났다라는 명언인데요. 과연 이 명언은 누가 했을까요? 맞습니다. 정말 대표적인 성공하는 CEO 스피치를 떠올려 보면 전 이분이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마윈 대표 이사님이신데요. 자, 이분이 바로 우리는 살기 위해, 인생을 경험하기 위해 태어났다고 합니다. CEO분들도 익숙치 않은 인터뷰, 또 많은 직원들 앞에서 우리 말하는 것들이 긴장되고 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 스피치 지도사 강의를 들으시고 효과적으로 내가 방법을 알려주고 또 긍정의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를 주셔서 그 CEO분들이 정말 당당하게 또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다면 정말 그만큼 보람 있는 일이 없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부터 과연 우리가 효과적인 스피치를 하고 있는지, 또 호감을 주고 또 내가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있는지, 또 전달과 우리 효과적인 표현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나부터 <laughs> 확인을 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강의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